폐기물 농지 불법 매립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가 제보를 받고 나온 현장에는 몇 년 전부터 음식물 폐기물 업체가 비용 절감을 이유로 자신의 소유 농지에다 삼 점 오 톤 분량 석대 약 십 톤가량의 폐기물을 매립한 현장입니다. 자, 지금 여기 보시면요. 매립한 도지 위에는 퇴비가 뿌려져 있고, 에, 그 밑에는 이곳 토지 소유주가 퇴비로 위장한 음식 폐, 음식물 폐기물이 가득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 장소입니다. 또, 폐, 또 매립 현장 주변에는 당시 매립한 폐기물 일부가 흩어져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때문에 폐기물 매립으로 인한 지하수 오염도 이미 발생됐을 것이라는 우려도 심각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해 해당 군청 관계자의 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파봐야 아는 거지 지금 이 상태에서 음식물을 넣었다 안 넣었다는 감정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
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저기 차에 있는 그런 어떤 과정들이 그런 데도 그렇죠.
응. 그러니까 확인해 봐야 안다는 거죠.
그러니까 여기가 더군다나 이 친구 일하는 분들 제보한 확인이 가능할까요?
응, 응. 언제 확인이 일단은 요거 행위자를 먼저 찾아야 될 것 같고요. 찾은 다음에 저희가 이거는 뭐 장비를 대서 집어보든 어쩌든 하고 난 다음에 확인을 해야 되겠죠.
이게 언제쯤?
글쎄, 그거는 저희도 장비를 또 섭외해야 되고 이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언제라고 명확하게 말씀 못.
음.
특히 이곳 지역은 조선시대 명문가의 집성촌으로 경기도와 연천군에서 지정한 수백 년 된 보호수를 비롯한 문화재가 공존하는 지역입니다. 따라서 이 같은 불법 폐기물 매립이 계속될 경우 이곳의 수려한 자연경관까지 위협받을 수 있어 관련 당국의 철저한 조사와 감시가 요구되고 있습니다. 경기북도일보 티비 고상규입니다.